녹음된 내 목소리가 다르게 들리는 이유를 알아봅니다. 우리가 말하거나 노래할 때 내 목소리는 크게 두 가지 경로를 통해 귀에 전달됩니다. 일. 골전도 bone conduction. 내 목소리의 진동이 두개골을 타고 바로 내이로 전달되는 방식입니다. 이 경로는 공기를 거치지 않기 때문에 저음이 보강되어 들리며 우리가 직접 느끼는 내 목소리는 실제보다 더 깊고 풍부하게 들립니다. 이. 공기전도 air conduction. 녹음된 목소리는 스피커를 통해 공기를 타고 귀로 들어옵니다. 이 방식은 우리가 다른 사람의 목소리를 듣는 것과 같습니다. 공기전도로 들리는 목소리는 골전도에 비해 저음이 약해지고 고음이 더 강조되기 때문에 평소 내가 듣던 목소리와는 다르게 느껴집니다. 삼. 이처럼 골전도와 공기전도의 차이 때문에 평소 내가 인지하는 목소리와 녹음된 목소리 사이에는 물리적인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사. 심리적 요인, 이상과 현실의 차이. 소리가 전달되는 방식의 차이 외에 심리적인 요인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내 목소리는 이럴 것이다 라는 이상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년간 자신의 목소리를 들어온 경험을 바탕으로 톤, 억양, 속도 등을 스스로 다듬고 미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녹음된 목소리는 이러한 심리적 보정 없이 있는 그대로를 들려줍니다. 평소 상상했던 내 목소리와 녹음본 속 목소리가 다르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순간 낯설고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마치 거울이 아닌 사진 속 내 얼굴이 어색하게 느껴지는 것과 비슷합니다. 오. 결론적으로 물리적인 소리 전달 방식의 차이, 골전도 vs 공기전도와 심리적인 기대감의 불일치가 합쳐져 녹음된 내 목소리가 낯설게 들리는 현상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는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겠죠.